한국 노래를 들어보는데 영어 가사가 튀어나온다? 오늘은 바로 그런 케이스로 노래를 통해서 영어 표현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일러볼까요? 타일어 학당의 타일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특별한 기획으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사실 제가 이, 이 타일러 볼까요를 처음에 다시 이렇게 리부팅을 했을 때 굉장히 아주 가끔씩만 영상을 올리고 사실 준비하고 만드는 게 되게 힘든 부분이 많았었는데, 꾸준히 못했던 거는 제가 힘을 못 내서 그랬었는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응원을 잘해주시고 힘을 내주시니까 제가 오히려 더 꾸준히 할 수 있게 된 그런 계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드디어 <laughs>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광고가 들어왔어요. <laughs> 네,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덕분인데요. 이렇게 광고가 들어오니까 더욱 더 꾸준히 계속해서 함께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광고가 굉장히 그 의미랑 적합해가지고 너무 좀 반갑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크러쉬님이 서로 응원을 해주자라는 의미를 담은 노래를 티오피랑 함께 만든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안에 영어 가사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 영어 가사를 우리 이제 함께 영상을 보면서 그 뮤비를 같이 보면서 그 영어를 배워나가는 시간으로 한번 이제 기획을 해봤습니다. 응원에 대한 노래라고 하니까 한번 보면서 그런 부분들이 표현으로 잘 나와 있는지를 보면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clears throat> 네, 크러쉬님이겠죠? 네. 뭔가 출근, 어, 다 쏟았는데 일을 하고 있고요. 운동장이고 점심시간에도 일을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제품 Keep it up. 아, 그럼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Let's keep it up로 바로 시작이 돼요. 그러면 이제 keep it up이라는 표현을 먼저 설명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let's keep it up가 어떤 느낌인지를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먼저 keep it up이랑 keep up의 차이를 좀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keep는 보관하거나 유지하는 거고, keep up, 그러니까 keep랑 up가 만났을 때 up라는 전치사가 keep에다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게 바로 따라잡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달리고 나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좀 빨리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뒤뛰고 있으니까 좀 더 빨리 뛰어야지 같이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come on, keep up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따라잡아봐 하고 keep up 이렇게 속도, 페이스를 얘기를 하는 말이에요. 하지만 It가 들어가는 순간에 확 표현이 달라져요. 아예 생 다른 의미예요. 그래서 이 노래에서 말하는 거는 따라잡기가 아니고, 예, keep it up는 뭔가 잘하는 일이 있으니까 그 잘하는 거를 계속해봐. 힘내서 그거를 하던 대로 계속해봐. 잘하고 있다라는 이런 어감을 가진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표현이 keep up the good work예요. 전체적으로 keep up the good work. The good work는 뭔가 여러분이 어떤 일을 잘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영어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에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최근에 최, 새로운 방법으로 뭔가 이제 다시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게 잘 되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좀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어, 이제 뭔가 속도가 붙는 이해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면서 제가 아, 그거 너무 잘 됐다. 여러분이 이제 좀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뭔가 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그 과정을 그냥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잘 하고 있으면 너무 잘 될 것 같아서 여러분이 응원 받고 싶을 때, 아니면 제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싶을 때 어 그래 그래 keep it up, keep it up, 그거 계속 해봐봐 하고 응원이긴 한데 잘하고 있다는 말도 같이 들어있는 응원인 거예요. 그래서 이미 잘 keep up the good work, the good work 대신에 it가 되고 keep up the good work 대신에 keep it up가 되고, 그러면은 이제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해라를 되게 함축적으로 한꺼번에 표현을 할 수 있는 응원의 한마디. 그래서 그게 keep it up이고요. 근데 이 노래가 시작되면서 크러쉬님이 let's keep it up 하고 바로 이렇게 시작되는데, 이렇게 let's랑 같이 쓰는 거가 어떤 느낌이냐면 같이 달리고 있는 거예요. Let's니까 뭐뭐 하자. 그러면 그 행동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을 보고 너가 keep it up 해봐. 너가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해라 하고 이런 말이 아니라 let's keep it up 되면 저도 그 과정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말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같이 러닝하러 나갔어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한테 예를 들어서 달리는 걸 가르쳐 드린 거예요. 그래서 가르쳐 드렸는데 같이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못하던 상태에서 할 줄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유지해서 계속 잘하면 keep it up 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이 같이 뛰는데 속도가 좀 괜찮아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 힘들어지실 거라는 거는 저는 알고 있어요. 뭐 많이 뛰어보지는 못하셨으니까요. 그러면 어 제가 여러분을 보면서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좀 더 힘내보고 계속 해봐요. 저랑 같이 힘내봐요. 이럴 때 let's keep it up, let's keep it up 하면서 속도를 유지하자 하고 힘을 계속해서 내자 하고 함께 하면서 노력하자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로 이 말을 언제 하냐면 운동을 할 때 많이 하고, 아니면 같이 일을 할 때 많이 하고, 같이 프로젝트를 할 때 공연을 올릴 건데 어, 여러분이 너무 연습을 너무 잘하고 있어요. Let's keep it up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응원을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약간 일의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영상을 봤을 때도 지금 이제 뭐 업무하는 사람들, 뭔가 공부하다가 여러 가지 도구를 흘린 사람, 뭐 이런 모습들이 나오니까 바쁜 일상 속에 열심히 해서 뭐 하려고 하고 있는 거 있는데 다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힘내자라는 이런 의미를 전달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그렇게 하, 함께 하고 있으면 Let's keep it up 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본인이 또 그 모습을 보고 너무 좋다고 해서 응원하고 싶으면 Keep it up 하고 이렇게 응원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계속 볼까요?
Let's keep it up. 아, 내게 힘이 될게.
아, 내가 힘이 들게. 그,
지금처럼 앞으로도.
그러니까요. 이게 그, 그거 맞았던 것 같아요.
Yeah. 절대 고민하지 마라. 내가 옆에 있어 언제나 달콤한 커피로 하루를 시작해.
<laughs> 아, 아 이게 이게 제품이 응원해 주는 거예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제품 사주면 응원이 된다 이거죠.
한 모금씩 꿈을
아, 이것도 keep your head up 아까 나왔죠.
커피로 하루를 시작해봐. 너만의 행복 keep your head up.
너만의 행, 너만의 행복 keep your head up. 요것은 이제 keep your head up이라는 표현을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Keep your chin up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게 같은 표현이긴 하거든요. Keep your chin up, keep your head up가 같은 말이에요. 네, 같은 의미고 이제 keep는 유지하고 그리고 이제 head 이게 이거고 keep it up 이러면 이걸 올리는 거죠. 이제 고개 숙이지 말라, 좌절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예. 근데 고개 고개를 숙이지 않거나 아니면 턱을 내리지 않거나 이러면 그러면 이렇게 힘차게 이렇게 세상을 보고 그 직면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결국에 이제 그냥 좌절하지 말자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뭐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 너무 잘하는데 본인이 처음에 해보는 거고 그러면 잘할 수 있을까? 스스로 의심하기 시작해요. 막 그런 자신감이 조금은 어 모르겠는데 같은 요런 상황에 아니야, 좌절하지 마, keep your head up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Keep your head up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어, 이런 식의 의미를 전달하는 표현이에요. Keep your head up. 정말 많이 쓰고요. Keep your chin up도 똑같이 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혼용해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한 모금씩 꿈을 마셔. 더 스며들어.
Sky's the limit. 자, sky's the limit. 이게 영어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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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요. <laughs> 이제 계속 멈추게 되는데. 자, sky's the limit. 여기서 일단 표현 너무 자연스러워요. 왜요? 왜냐면 생략법을 썼으니까요. The sky is the limit 하는데 the 생략해가지고 sky's the limit 해서 그냥 던진 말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생략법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많이 들어보지를 못하고 많이 해보지를 못하셨으면 바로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갑자기 조사를 막 막 빠뜨리고 빠뜨리다가 부자연스러운 데서 빠뜨리다가는 사람들이 일을 못하게 돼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정말 많이 몸에 이제 배지지 못했다면 시도를 조금은 어, 보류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여기서 The sky is the limit를 많이 줄여서 생략법도 쓰고 줄이고
꿈을 마셔.
Sky's the limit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자, 이건 무슨 말일까요? Sky's the limit. Limit는 한도예요. 한계. 넘어가지 못하는 경계선이 limit고요. 그래서 the sky is the limit라고 하면은 하늘이 경계선이다. 즉 하늘이 한계다. 그러니까 하늘보다 더 높이 날지를 못한다. 자, 근데 이게 이렇게 직역하면 뭔가 그렇게 좋은 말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우리는 뭐, 뭐 요즘에도 뭐, 뭐 스페이스X가 뭐 로켓 발사하고 막 우주까지 나가고 있는데 <laughs> 그러면 하늘이 한계면 뭐야 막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이 표현이 처음 사용되기 시작한 건 진짜 옛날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뭐 달까지 가겠다, 뭐 인도 최근에 거기도 뭐 착륙한 거 있었다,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되고, the sky's the limit는 정말 뭔가 평상시에 한계가 있을 법한 곳보다 굉장히 먼 데 있으니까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주까지 안 나갔다고 얘기를 했을 때 하늘이 정말 한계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냥 꾸, 그냥 계속 하늘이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the sky's the limit라고 하면 그러면 정말 본인이 할 수 있는 거에 있어서 전혀 한계가 존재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만큼 올라갈 수가 있고 얼마든지 잘하고 싶으면 잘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투자를 배우면 얼마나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뭐 sky's the limit. 본인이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계가 없다. 아, 얼마나 얼마든지 하고 싶으면 가능하다, 가능성이 많다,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Sky's the limit. 계속 보겠습니다.
스며들어 찬란한 여유 선물하고 싶어.
아,
종이표 같은 하루여도 우리의 마음은 결코
근데 이게 어, <laughs> 이게 갑자기 도중에 그냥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어, 뭔가 사람한테 뭔가를 사주고 응원해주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저는 사실 미국에 있을 때 이 문화가 잘 없어요. <laughs> 막 사람한테 어 힘내봐 하고 커피를 건네주고 막 이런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한국에 와서 좀 경험해 왔는데 확실히 좀 뭐 물론 항상 응원이 필요한 건 아닐 수도 있지만 필요한 순간에 그게 딱 생기면 기분이 확실히 좀 좋아지는 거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녹슬지 않아.
작은 쉼표가 될게.
음.
저 하늘 위로
너만의 작은 쉼표가 될게. 이것도 되게 어, 좋은 표현이에요. 영어는 아니지만 <laughs> 어, 잘 썼다. <laughs>
날아가자.
아, <laughs> 요, 요거는 분명히 예, The sky is the limit를 그대로 <laughs> 보여주는 장면이죠. Sky is the limit. 그러니까 얼마든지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다, 와, 와, 그러네. 이렇게 쳐다보겠네요. Let's keep it up. 예.
Let's keep it up.
아, 뭔가 이제
Let's keep it up.
춤 같은 이런 느낌인데?
너를 응원할게 지금처럼.
아, <laughs>
Let's keep it up. 깨끗한 에너지 rising 시계 딥에 마셔 한 잔씩.
아, 진짜 이게, 이게 진짜 세상이 진짜 이랬으면 <laughs> 얼마나 네, 재미있을 텐데. 사람들이 갑자기 춤추고 막 그러는데 다들 뭔가 신나는?
새로운 구름처럼 또 없이 정답이란 게 세상에 있었나 혹시. 다채로운 꿈들을 섞어 blend
네, 이젠 다 뭐 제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품이 좋아서 춤추는 거겠죠? 아, we will be at the top of the world. 예. At the top of the world. 이게 진짜 좋은 표현인데요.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망의 향연 속에 유영하는 에스프레소. We'll be at the top of the world, yeah.
일단 이제 will be at the top of the world라고 하면 will be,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될 거다, at the top of the world, 어디 위치를 말하는 거죠. At이니까. 그래서 at, at, at the top of the world라고 하면 예, world는 세계니까 그리고 the top of는 위에 있다는 거죠. 근데 세계 위에 있다 이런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at the top of the world라고 하면 뭔가 at the top of the mountain이라는 말을 하면 정상까지, 그러니까 산의 정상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at the top of the world는 전 세계를 다 밑에 두고 그거 위에 우리가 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높이 올라왔다. 그래서 진짜 많이 높이 올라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늘 넘어서 엄청 많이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will be at the top of the world, 진짜 엄청 높은데 올라왔다라고 직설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지구 위에 또 올라왔다라는 의미로 그냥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딱 그런 말이 아니라 기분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기분이 긍정적인 이런 느낌이 확 올라가가지고 그만큼 올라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전 세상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으면 요 안에 있는 가능성들을 다 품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분이 그렇게나 up되어 있고 그렇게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불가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요 전체 건 다 내 거 될 수 있다 하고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냥 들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들떠 있는 거, 진짜 최고치로 들떠 있는 상황이 at the top of the world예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언제 쓰냐면 친구가 최근에 뭐 스타트업을 하고 있었어요. 스타트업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한참 동안 힘들었어요. 그런데 스타트업이 잘 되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뭐 제품이 팔리기 시작하다가 이제는 뭐 완전히 너무 잘 돼서 그동안의 모든 빚을 갚았고 그리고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젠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겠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고생한 것들이 다 이렇게 회복이 되고 이젠 모든 것 다 가능해지고 이제는 다 증명이 됐고 자기는 잘 돼가고 있다. 그러면 기분이 진짜 하늘까지 찍었겠지. 그러면 그게 바로 기분이 at the top of the world 찍는 느낌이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아, wow man, he's at the top of the world. He's feeling at the top of the world. 이게 감정으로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그런 걸 느끼고 있다고. 네, 그래서 at the top of the world는 그런 상태의 기분, 심리 상태, 긍정적인 마인드 이런 거를 모두 다 좀 함축적으로 말하는 표현이에요.
절대 멈추지 마.
그래서 춤을 추는 거겠죠. 기분이 at the top of the world니까 <laughs> 이렇게 춤을 추겠죠.
Let's keep it up.
<laughs> 번호판도 Keep it up.
Let's keep it up. 너를 응원할게 지금처럼.
아, 네. 어, 잘, 좀 긍정적으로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겠죠? 아, 잠깐만. 이거 다 고민이 있었던 건가요? 고민이 있었다가 그냥 응원을 받으면 기분이 어떨까 하고 쫙 이렇게 펼쳐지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건가요?
Let's keep it up.
어? <laughs> 사라지셨어요. 어떻게? 지금처럼 앞으로도 keep it up. 예, 이렇게 만드셨는데요.
Let's keep it up. 맥심 티오피.
네. 맥심 티오피. 네, 이렇게 우리가 크러쉬님이 티오피에서 만든 어, Keep It Up라는 노래를 같이 봤는데요. 영어 가사를 봤는데 표현을 너무 잘 선정한 것 같고요. 다 긍정적이고 응원이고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를 좀 강조하는 것 같은데 분명히 그게 이제 티오피가 크러쉬님이랑 같이 하고 싶었던 그런 메시지를 잘 담은 것 같기는 해요. 굉장히 적절하게 잘 응원을 했고 우리가 그 의미를 같이 보면서 서로 응원을 할 수 있는 영어 표현을 좀 배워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모두 서로 응원을 많이 하는 이런 문화를 좀 같이 만들어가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면에서 이런 노래를 만든 것도 좋은 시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도 사실 여기 타일러 볼까요? 에서 고민 상담 그런 코너도 하고 있고 타일러 학당에서 같이 이제 하는 그런 언어 관련 고민을 풀어가고 있기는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민거리가 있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공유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하면서 서로 우리가 이 채널 안에서라도 댓글 안에서라도 <laughs> 많이 이렇게 응원을 서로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타일러 볼까요? 많이 봐주시길 바라고, 아직 안 해보셨다면 그러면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많이 좀 추천해 주시기를 바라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주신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온 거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계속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